양복 입고 왔어.
아, 그럼 양복 입고 와야지.
아니, 완전히 이쁘게 하고 왔는데?
응? 응? 아, 그럼 엄마야 카메라가 뭐 이렇게 많아. 너 언제 왔니? 야, 이거 케이크인데 좀 이따 같이 먹어요.
어? 아, 진짜?
네. 아, 아, 보셨어요?
어, 다 봤지.
아,
혹시 이 반지가 슬기로울 전공의 그때 나온 그 반지인가?
아니에요. 어, 근데 선배님 어떻게 다 기억하세요? 우린 늘 감사해야 되는 거 알지? <laughs> 편안함이 최고다.
어.
감사한 줄 알아 살아야지.
똑같아.
네. 이러면서 되게 어, 나 다 젖었어. 바지.
땀나서?
아.
저는 김숙희 환자 얼굴도 본 적 없습니다.
그치, 얼굴도 본 적 없지. 둘 다 처 자느라 환자 얼굴도 안 보고 해열제를 줬지. 아, 됐어. 몰라.
부러워서 그러는구만.
어, 한 명만. 지나가던 노무사입니다.
어서 와.
아, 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세요.
네. 아, 네.
아유, 나 참 이거 방송이 <laughs> 정말 궁금했어. 뭘 입고 올지. 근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.
아, 저요? 네.
아니, 수트를 입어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입을 수가 있어요?
입으라는 대로 입고 왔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닙니다. 네.
아, 이제 새 드라마 시작.
네, 네.
언제지? 오월.
오월 삼십일 날 이제 첫 방송하는 엠비씨 노무사 노무진.
어. 노무사 노무진. 어, 그래서 기대가 너무 많은데 인터뷰 굉장히 많다면서요.
네, 일단, 일단은 뭐 인터뷰밖에 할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홍보할 수 있는 게 누나도 너무 누나 선배님도 이렇게 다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아니, 불러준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 가-, 고맙지.
네, 네, 네. 아니에요.
왜냐면 우리를 일 차로 왔어.
아니에요.
제일 처음으로.
아, 네, 맞아요. 네, 네.
그래서 너무 고마워서.
아, 아니에요. 아유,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요, 어, 요 전 드라마가 시청률이 잘 나왔잖아.
네.
십칠 퍼센트?
네. 아, 그걸 어떻게 기억하세요?
어, 어, 근데 이 노무사는 몇 퍼센트나 나올까?
<laughs> 많은 사랑 받았죠. 뭐. 아, 아, 십칠 퍼센트, 아, 뭐, 아, 모르겠습니다. 네.
희망, 희망.
희망이요?
어.
아, 저는
전작을 뛰어넘는.
아, 전작을 뛰어넘으면 너무 좋겠죠. 근데 시청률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, 네.
어, 맞아. 요즘 세상에. 이번 드라마를 일단 얘기해봐요. 어땠어요?
어, 한 칠, 팔 개월 찍었는데 굉장히 오래 찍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들어요.
네.
준비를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설인아 씨 배우랑 차학연 씨 배우랑 일단 대본 리딩을 좀 많이 했어요.
어.
일부러. 예, 처음 만나는 자리고 또 셋이 또 사건을 맡아야 되는 그런 내용이어서 그래서 매 회마다 에피소드에 이제, 어, 산업재해로 억울하게 원혼이 된 사람들을 이제 제가 특별한 능력으로 그 사람들을 보게 돼요. 어, 원한을 제가 이제 풀어주는 그렇게 매회 에피소드가 나오긴 하거든요.
어.
그래서 그런 것들도 재밌긴 했었어요.
그래서 그 드라마 밑에 이렇게 설명했어야 돼요. 코믹, 판타지, 활극.
판타지, 네, 활극, 네.
어.
코믹은 어때요? 코믹을 연기하는 건?
아, 네, 재밌는 코믹 요소는 저 이제 에피소드 주인공들이 나오는 것들 자체가 되게 재밌어요.
어.
제가 그들을 발견하는 것들, 그리고 내가 제가 풀어가는 일들. 그래서 제가 재밌게 막 이렇게 막 하다기보다는 이런, 이런 상황들이나 이런 풀어가는 일들이 재밌어가지고 그런 코미디가 보시는 게 좀 아마 재밌을 것 같아요. 네.
근데 막 유령이 나와도 무섭게 나오지 않는가 보다.
아, 네, 절대 무섭진 않고요.
귀엽게.
귀엽고 깜짝 놀라고 좀, 좀 안타까운 얘기들을 좀 많이 다뤘던 것 같아요.
어. 어. 근데 티저를 보니까 막 유령 보고 막 놀라고 이러는 거 있더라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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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이제 초반에는 좀 놀라다가 이제 나중 돼서 놀라지를 않, 변해가요.
응.
제가 점점 무지니까 이제 놀라지도 않는 애가 예, 예.
어, 놀라지도 않네. 근데 왜 그렇게 이 드라마를 하고 싶어 했어요?
음, 솔직하게, 솔직하게 어, 임순례 감독님이 저희 드라마 감독님이세요.
응, 솔직하게. 그러니까,
네, 임순례 감독님 영화를 어렸을 때부터 봐왔고 음. 제가 너무나 또 존경하는 분이고 드라마 처음 하시, 이제 또 입봉 <laughs> 처음으로 이제 신인 감독으로서 데뷔도 하시고 작가님도 김보통 작가라고 디피도 하셨고 제가 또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네, 네,
그러니까요. 네, 네, 디피. 아, 그래서 그렇구나. 작품을 고를 때 작품도 중요하지만 대본보다는 사람이다.
네, 네.
그래서 그런가?
복 받은 사람인 것 같아요, 선배님. 전 진짜 너무나 좋은 감독님들이랑 같이 일을 오랫동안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좋은 감독님이랑 너무 또 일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본을 뭐 보아서 어, 나 이런 내용이구나 그것보다는 누구랑 같이 하냐가 제일 먼저가 돼버렸던 것 같아요.
음. 아, 어, 임순례 감독하고 처음 해본 건데 어땠어요?
네. 네. 임순례 감독님, 어, 너무 같이 하시는 분을 그냥 두세요. 그냥 이렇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아, 아,
음. 그치만 <laughs> 선은 넘지 말아줘. <laughs> 한마디 툭툭 해주시고 어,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어.
이렇게 너무 너무 노, 좋은 재밌게 놀았어요.
아, 그런 디렉팅이구나. 근데 왜 영화의 호흡하고 드라마의 호흡이 달라서 서로 처음 맞춰보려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네. 그, 그게 이제 영화보다는 좀 빠르니까 찍어야 되고 빨리 그 분량을 채워야 되고 그래서 아마 감독님이 아마 고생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.
빠른. 그렇지. 그렇지. 어.
그래서 저도 현장에서 이제 감독님이랑 농담 따먹기도 하고 천천히 이제 막 얘기도 좀 하고 뭐 이러고 싶은데 저까지 <laughs> 그래버리면 너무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좀 어, 아쉬웠던 점은 이제 농담 따먹기 많이 못한 거.
너무 늦어져. 어. 어.
아, 그래서 저, 제가 빨리 현장에 안, 안, 서 있고 빨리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이거 좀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잔 먹던지 뭐 하던지 놀, 노는 분위기를 좀 하려고. 그래서 감독님이 처음 드라마에 어, 조금은 서운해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현장이라는 게, 드라마 현장이라는 게.
아, 어, 영화, 영화 현장은, 그렇지.
예, 영화랑은 좀, 영화는 좀 또 얘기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.
음. 드라마 리딩 현장 비디오 나온 거를 이제 봤더니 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 앉아서 연습이니까 하고 그냥 쭉 하는 것 같던데 혼자 진짜 찍는 것처럼 하던데.
아, 보셨어요?
어, 다 봤지.
아, 근데 너무 떨려가지고 발악을 하는 거예요.
아, 진짜. 아니, 근데 지금 데뷔한 지 이십 년이 넘었잖아.
네, 십 년 넘었죠.
그리고 배우라는 게 남 앞에 서는, 하긴 카메라 앞에 서는 거하고 남 앞에 서는 거 좀 다르지.
음, 네. 이거 달라요. 너무 달라요. 너무 달라요.
그런 건데 그게 안 달라지고 계속?
네. 아, 저는 지금까지 저는 지금도 네.
지금도 내가 보는 평소의 모습이 아니야.
네, 네, 그쵸.
아, 나 안타까워 죽겠어.
이상하죠. 저도, 저도 너무 싫어요. 이런 게.
어.
<laughs> 저, 저 쳐다보고 있는 것도 불편한 것 같고요.
쳐다보지 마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, 아, 그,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쳐다보지 마.
제가 제 연, 연기라는 걸 할 때는 이제 제 나름 또 준비를 해서 숙지를 하고 이제 내 거가 돼서 이렇게 앞에 섰을 때는 즐기는 편인데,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와가지고 내 얘기하고 막 이렇게 서, 뭐 있으면은 잘 못하는 거예요.
어. 어.
이게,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면 막, 그러면 데뷔한 지가 이천삼 년에 시험 공채로 들어가고 이천사 년에 다섯 개의 별, 그 다음에 미안하다 사랑한다.
네, 저는 네. 네. 미안하다 사랑한다. 네.
근데 사실 사람들은 미안하다 사랑한다를 기억하는 것 같아.
그쵸. 지금도 많이 기억해 주시죠.
어.
네.
근데 너무 빠른 데뷔 아니었나?
네, 저희 동기 중에 공채 탤런트 동기 중에는 운 좋게 또 어떻게 또, 어, 대형 기획사, 기획사에 좀 들어가게 돼가지고 그 기획사에 같이 일했던 저 대표님도 저 매니저 형도 그때부터 같이 지금까지 이, 있는 거죠.
음. 음. 어, 그러니까. 그러니까. 음.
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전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정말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.
이십 년 운 좋은 건, 그렇게 오래 운 좋은 건 실력이에요.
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실력이 좋지 않거나 성품이, 아, 이렇게 사람 앉혀놓고 칭찬하니까 참 서로 민망한데 너무 사실이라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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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네, 네, 아닙니다. 어, 실력은, 실력은 모르겠고요.
음.
근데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아버지를 당연히 배우면서 보면서 자랐고, 어, 제가 배우라는 거를 이제 시작을 할 때 어렸을 때 아버지가 해줬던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좋은 사람이 돼야 좋은 말을 뱉고 좋은 말을 뱉어야 좋은 대사를 나오고 그런 좋은 대사를 뱉는 사람이 좋은 배우가 된다라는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게 저의 가장 큰 뇌리에 박혔었던 것 같고 어린 나이에. 음, 그리고 어디 가서 되게 어, 안 좋은 말, 안 좋은 행동을 못할 만큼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아우라가 크셨고
어... 아버지가 그렇게 엄하셨다면서.
어렸을 때는 엄했는데 지금은 둘도 없는 친구.
음.
예, 정말 너무 친하죠.
진짜.
그래서 오, 육 년 전에 아버지랑 산티아고 순례길을 같이 갔었어요.
아, 음.
패키지로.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도 많이 같이 패키지로 갔는데 아들이랑 이렇게 둘이 한 달 동안 여행을 한다는 걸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정도로 그냥 아버지랑 되게 친하거든요.
그게 어떤 분기점이 있었나?
이, 삼 년, 이 년 정도 못 뵀던 거는 뭐 물론 <laughs> 아버지가 화 나가신 것도 있지만 그, 어, 그냥 제가 제 욕심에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그때 정말로 어리 스무 살 때 그 치기 있잖아요. 알았어, 내가 해볼게, 보여줄게, 좀만 있어봐, 이런 막 이런 치기로. 아, 근데 그때 정말 열심히 했어요.
그러다가 그렇게 반대하시던 아버지께서 인정을 해주신 거는 언제로 기억해요?
인정을 해주셨을 때요. 어, 지금도 큰 인정을 안 해주시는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인정을 했을 때 특별하게 기억나진 않지만 어, 늘 아버지가 이제 제 작품을 보고 이제 전화를 첫 방송이라든지 첫 뭐 있을 때 늘 전화해 주셔서 잘 봤다라고 해주셨을 때가 제일 기분 좋죠.
진짜?
근데 야, 너는 근데 거기서 여기서부터 시작하지만은 뭐 늘 계속 모니터링 해주시고, 어저께도 이제 저기 새로운 드라마 리딩 끝났는데 어떠냐 했더니 또 긴 장문의 편지를 보내셔가지고 뭐 이렇게 네, 네,
어. 아, 아버지께서? 어, 긴 편지를.
네, 늘 편지를 거의 뭐 시, 시인이십니다. <laughs> 네, 뭐 첫, 첫 시작에 대한 발걸음에 대해서 뭐 가볍지만 뭐 절대 가볍지 않게 무겁지만 늘 한결 깃털 같은 마음으로 대본 리딩에 다녀와라 뭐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, 비 올 때마다 뭐 그런 얘기 해주시고, 눈 올 때마다.
어,
네.
대단하시다. 필모를 내가 쭉 보니까 했던 작품들이 다 반응도 좋고 특히 특이한 건 전문직이 왜 이렇게 많지?
아, 너무, 네, 다행이죠.
아니, 이렇게 전문직을 많이 한 배우가 또 있을까?
그쵸. 원래는 제가 한 근 몇 년 동안은 어, 연예인 역할을 좀 많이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어, 의사를 오래 하게 되고 강사를 오래 하게 되고 교도관 오래, 예, 그다음 의사하고 또 노무사하고 이제 또 다음, 다음 달부터 들어가는 게 또 이제 판사.
어. 교도관, 일타 강사, 의사, 그 다음에 노무사. 아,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경호의 해가 될 것 같아.
아유, 아닙니다. 그, 그러지 않습니다.
왜냐하면 요번에 드라마 이제 노무사 하고, 그 다음에 추석에 영화 개봉하고, 그 다음에 연말에 또 변호사로 또 활약하고, 프로보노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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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보노.
그거 얘기해도 되나?
어, 그럼요. 것 같아요.
음, 변호사는 처음이죠.
변호사는 처음이에요. 네,
어, 항상 보면 드라마 끝날 때 기사가 막 쏟아지는데 거의 뭐 거의 이십 년 동안 정경호 배우의 재발견 이렇게 헤드라인이 붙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, 재발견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나? <laughs> 아니, 어떻게 맨날 재발견을 해?
네.
이렇게 나오더라고. 근데 그게 배우로서는 굉장히 기분 좋은 찬사일.
아, 너무 찬사죠. 너무 찬사인데, 아, 근데 제가 또 워낙 좀 이렇게 어, 최근 들어서 이제 좀 이렇게 좀 사자 <laughs> 캐릭터를 좀 많이 하다가 전문직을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다른 모습들이 바, 자, 다행히 좀 봐주셨던 것 같은데, 예, 그래도 너무 감사한 거죠.
아, 그래서 어떤 작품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?
아, 좀 했는데라는 거, 마음이 드는 건 아직, 아직은 뭐 없고, 어, 제일 인상 깊었던 거, 아, 뭐 어느 하나 기억이 다 세게 나긴 했는데 그 중에서 하나 꼽으라면은 뭐 정말로 슬기로운 시리즈인 것 같아요. 슬기로운 깜빵 생활부터 슬기로운 의사생활까지는.
어,
왜냐면 이 전 스텝이 이제 같은, 가, 가, 계속 같은 스텝들이 깜빵 생활부터 의사생활까지 거의 한 사 년 넘게를 같이 있다 보니까 또 깜빵 생활은 또 지방 촬영이었고 또 의사생활은 또 구구즈랑 같이 뭐 밴드부터 연습 기간 뭐든 촬영 기간 뭐든 같이 계속 있었다 보니까 그쵸, 좀 남다르죠 저한테.
그렇지, 그렇지. 그럼 그 처음이 슬기로운 감방 생활이잖아.
예, 감방 생활이었어요.
근데 그때 오디션을 봤다고?
네, 주연 아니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, 저는 어, 제가 아니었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
나는 주연이야.
<laughs> 전 원호 선, 아, 원호 감독님한테 늘 얘기해요.
그건 죄송합니다.
어, 아, 아니, 아니요.
제가 실수한 것 같아요.
아, 이거 내가 아니었으면은, 아, 어, 힘들었을걸? 막 농담, 늘 농담하는 게, 이게 원호 감독님, 이우정 작가님이랑 원호 감독님은 이제 모든 배우를 다 보, 보시는 스타일이에요.
어, 맞아. 그건 맞아. 그건 동감.
한 드라마를 시작하면 한 오백 명 정도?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 모든 배우를 다 보세요. 슬기로운 깜빵 생활을 오디션을 본다는 어, 소리를 어디서 귓구멍으로 듣고 <laughs> 그 저희 회사한테 이거 미팅만을 좀 오디션만 좀 잡아달라.
기도를 이렇게. 어, 어.
그래서 그쪽 음, 또 그, 그쪽에서는 왜, 왜 오냐.
그쪽에서 아무 생각이 없는데?
그래서 만나만 달라.
오지. 어, 진짜.
그래서 부탁을 드렸죠. 그래서 만나서 대본을 읽고, 근데 첫 만남에도 이 두 분은 네가 왜 여기 와가지고 이걸 읽고 있는지를 잘 모르시는 표정이시더라고요.
음.
아, 안 되겠다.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<laughs> 편지를 썼어요. 제가 이 드라마를 해야 되는 일곱 가지 이유를 편지를 써서 이제 좀 드렸죠. 그리고 다시 대본 리딩을 하고 정말 하고 싶다고 프로포즈를 했고, 그 이후부터 이제 인연이 계속 이렇게.
이제 이유가 먹힌 걸까?
네.
아니면 오디션 할 때, 아, 역시 연기를 잘하는구나 였을까?
아, 그냥 끊임없는 저희 문자질에 그냥 <laughs> 너무 맛있게. 네, 네, 문자질에. 네.
그, 그 이유 중에 한두 개만 얘기해 줄 수 있을까? 뭐라 그랬어?
어, 일단은 음, 저는 단 한 번도 주인공이다, 뭐 많이 나온다, 그렇게 해서 작품을 선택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말씀 드렸던 것 같고, 어, 그리고 그때 준호라는 역할이었는데 그 재혁이에 대한 친구로서 제가 어떻게 보이면 약간 좀, 어, 이 밑바탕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도 했던 것 같고, 어, 그리고 <laughs> 제가 살아왔던 얘기도 썼던 것 같고, 막 아무튼 별걸 다 썼던 것 같아요. 네, 네.
어, 그런 성격이 또 있구나.
네. 아, 근데 너무 하고 싶었었어요.
그 다음에 한 게 슬기로운 의사생활.
네, 그 다음에 바로 한 게 슬기로운 의사생활이죠.
그 역할이 너무 좋아.
아, 준완이라는 역할이요? 네.
어, 너무 매력적.
맞아요. 너무 좋았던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.
그치. 약간 본인 성격이랑 비슷해, 안 비슷해?
어, 근데 준완이는 약 좀 정확하게 팩트를 얘기하면서 이제 챙겨줄 건 챙겨주고 어, 이제 정확한 아이잖아요. 그 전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전 조금 사실 두실뭉실, 두리뭉기, 어, 두리뭉, <laughs> 네, 두루, 두루뭉기, 아, 두루뭉실, 예, 두루뭉실한 스타일인데 준완이 이제 정확한 아이가 달라서 오히려 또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고.
어. 두루뭉실. 두루, 두루, 두루뭉실. 두루뭉게. 두루뭉실. 어. 음, 음.
네.
어, 음. 혹시 이 반지가 슬기로울 전공의 그때 나온 그 반지인가?
네. 네. 아니에요. 어, 근데 선배님 어떻게 다 기억하세요?
아, 나는 그게 인터뷰어의 역할이에요.
어? 아니에요. 네, 아, 그래요? 아.
네.
아휴.
아니, 근데 이게 그 화면에 나왔던 그 반지일까?
아니요, 이건 좀 개인.
잠깐 카메오로 나왔는데 그 반지 얘기가 굉장히 많더라고.
네. 네.
그 반지 뭐야, 그럼?
그렇게 신원호 감독님이나 유정 작가님 무서운 사람들이에요.
진짜.
네.
익순이와,
결혼을 했는지 누구랑 했는지 저게 과연 결혼 모르는 거죠.
익순이와 결혼했구나.
또 누구랑 했는지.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다니까요, 사람을.
그래서 슬기로운 시리즈를 세 번이나 했던 정경호 배우의 감으로는 뭐 같아?
아이, 익순이죠.
어?
예, 익순이죠.
익순이.
네.
그렇지?
네.
그래. 슬기로운 의사생활 때는 의사 전문직으로서 의사로서 흉부외과 네. 이렇게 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 밴드 하는 거 기타를 전혀 못 쳤던 건가?
네. 전혀 못 쳤고 지금도 못 쳐요.
아,
<laughs> 네.
아 그래도 거기서 몇 곡 완전 완벽하게 했으니까 캐논.
음. 아, 저 그때 여, 그때가 이십, 스물네 곡을 했죠. 그래도 선배님. 네.
그러니까 그거는 할 수 있지 않나?
네. 그것만 해요.
그거는 완벽하게?
네, 그건 이제 좀 까먹긴 했죠. 네, 네, 좀.
어, 소문에 듣기에는 그 친구들 중에서도 특히 김대명 씨하고 늘 전화 통화를 한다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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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부 전화하고 어떻게 지내는지 저 뭐 엊그저께도 통화하고 대명이 형하고
음. 그렇게 몇 시간씩 수다를 떤다는 게 사실인가?
이 형이 상대방을 얘기를 다 들어주고 꼼꼼하게 다 리액션 해주고 위로해주고 또 거기 또 크리스찬이어서 기도하고 잠들고 막 이래.
어. 같이 기도해? 김대명 씨가 경호야 기도하자.
네. 네, 그러니까 <laughs> 그러진 않고요.
이렇게? 그럼.
서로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서 우리 늘 감사해야 되는 거 알지? <laughs> 편안함이 최고다.
어.
감사한 줄 알아 살아야지.
똑같아.
네. 이러면서 늘. 아 근데 형 나는 뭐 이러고 어쩌고 어쩌고 오늘 이랬어. 너 그거 다 감사한 줄 알아야 돼.
어, 똑같아.
이러면서. 네.
그러면은 경호는 대명 씨, 김대명 씨를 어떻게 위로해줘?
어 저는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이제 일단 계산은 제가 하기 때문에 <laughs> 누가 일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 저희 계산 기준이 달라집니다.
왜? 아, 그러니까 드라마를 하고 있는 사람이.
네, 하고 있는 사람이 돈, 예.
근데 김대명 씨 요즘에 협상의 기술.
어, 요즘에 하니까 많이 얻어먹고 있습니다.
왜? 와, 그렇구나.
네, 네, 네,
최근에 그 어떤 화보를 찍었더라고.
네,
근데 그 화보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.
네,
지금까지는 내가 잘하는 것을 해왔다.
네.
근데 이제는 변화할 때다.
네.
어떤 변화를 생각해요?
어, 어, 이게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게 되면서 내 지식을 쌓아가고 내가 몸으로 경험하고 이게 바로바로 바, 받아들여야 되는 거에 익숙해져 버리니까 음, 내가 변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니까 이제는 조금 벅찬 것 같아요. 어, 벅찬 게, 그러니까 라이프 온 마스라는 드라마 때부터 약간 좀 예민하고 까칠하고 밥도 안 먹고 밤만 새고 어, 거칠고 수척하고 또 뭐 에이즈 환자에 병 걸리고 뭐하고 그다음에 또 일타 강사 때는 또 거식증 환자에 뭐 계속 이런 역할만 맡다 보니까 어, 좀 살이 자연, 자연적으로 약간 좀 본인치 않게 계속 유지가 되는 느낌이 없잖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번, 이번 프로보노 정말 잘 맞추고는 제 스스로도 좀 변화하는 시간을 조금 갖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. 아, 몸을, 몸, 몸이라도 머리가 아니더라도 네, 충전도 있고 변화도 있고 좀 그러고 싶어요.
아, 조금 쉬고 싶기도. 충전. 음, 음.
네.
그 꿈 중에 하나가 그거라면서 아버지가 하, 연출하시는 작품에
네, 저는 네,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<laughs> 해보고 싶죠.
그런 꿈을 서로 부자간에 이렇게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?
어, 네, 최근에는 하는 것 같아요.
아버지가 연출하시고. 어.
최근에.
아버지도 그걸 원하시고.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원하도록 만들어야죠. 네.
음, 음.
제가 노력해야죠. 네.
다시 한번 우리 거에 제일 먼저 인터뷰 이렇게 우리 거를 스케줄에서 제일 먼저 뽑았다 그래서 내가 너무 고마웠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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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데 이제 바로 시작할 드라마가 노무사 노무진이니까 그거 홍보를 이제 하고 시청률이 지난번에 십칠 퍼센트였으니까 십팔 퍼센트 이상 나오길 <laughs> 기대하면서 홍보 좀 하시죠.
네. 네. 아, 네. 오월 삼십일 노무사 노무진이 어, 아홉 시 오십 분에 첫 방송됩니다. 아, 속 시원하고 유쾌하면서도 음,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을 주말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음.
정경호 배우의 어떤 모습을 기대하라고 얘기 좀 해줘요.
아니요, 저, 제 모습은 별로 썩 기대 안 하셔도 되고요. <laughs> 저는 늘 똑같습니다. 그냥 좀, 어, 조금 없어 보이게 나오고 <laughs> 좀 하찮게 나와서 어, 저 말고도 우리 또, 어, 설인아 배우, 학연이, 차학연 배우도 나오고, 그리고 매회 에피소드 낯, 낯익은 얼굴들이 많이 나오니까, 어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올 십일월에 또 준비를 하고 있어서 네, 제 여름, 여름에 다시 한번 또 이 자리에서 또 그때는 프로보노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
프로보노.
오늘은 또 노무사 노무진으로 십일월 말쯤에 한번 겨울에 눈 오는 날, 네, 제가 또 네, 지금 네, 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, 십일월 말쯤에 지금, 음, 지금 백지연에서 다시 정경호 씨 만나는 걸 하고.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다 됐어요, 진짜?
노무사 노무진 화이팅.
감사합니다.
정경호 화이팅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멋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
와, 와, 끝났다.
아, 이제 이런 모습으로, 아, 이런 모습을 해야지.
아, 진짜.
아니, 끝나니까 이제 제 본 모습이야.
에? 아우, 어, 나 다 젖었어, 바지.
땀나서?
아, 갈아입어야겠네.
더웠구나.
아, 아, 네.
더웠구나.
예? 아니요, 긴장해서 그래요.
더웠어. 아, 진짜?
네.
너무 고마워.